자, 81페이지. 자, 대표 유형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3번. 대표 3번. 자, 삼각형 ABC가 있네요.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어요. 자, 삼각형 ABC가 있다. 각 A의 이등분선, 자, 각 A를 반으로 뚝 잘라서 똑같이 나누어서 각 A를 똑같이 나눈 각의 이등분선을 만나는 점을 D라 한다. 그랬을 때 요 길이가 지금 얼마냐면 10이고 12cm고 cm 생략할게요. 요 길이가 8cm다. 자, cm 생략합니다. 그리고 이 길이가 10이다. 10cm다. 이랬을 때 무엇을 구하라? CD의 길이를 구하라. 여기를 내가 X라 할게요. 요 X를 구하자는 얘기죠. <clears throat> 자, 각의 이등분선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죠. 자, 얘가 10이니까 요게 X고 얘는 10 빼기 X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12 대 8은 요거 대 요거죠. 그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자, 10 빼기 X 대 X다. 자, 이것을 좀 간단하게 만들까요? 4로 나누면 간단해지죠. 그죠? 3 대 얼마죠? 2가 되겠네요. 자, 4로 나눠서 간단하게 하고 합시다. 자, 내항끼리 곱하는데요. 외항끼리 곱하는 거예요. 자, 가로 조심하세요. 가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로를 같이 써야 돼요. 이렇게. 이거는 3x다. 자, 이렇게 곱하면 20이고요. 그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x예요. 그래서 가로를 조심하라는 소리입니다. 3x. 자, 이거 이항할게요. 그러면 2x 더하기 3x는 5x가 되고 그것이 20이다. X는 5로 나누면 4, 단위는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4cm 뭐죠? 3번이 되겠네요. 자, 숫자 바꾸기 3-1번을 볼까요? 3-1번. <clears throat> 자, 요것이 15, 요것이 18. 자, 이렇게 되는 삼각형이네요. ABC 삼각형입니다. 이것이 15 cm, 요것이 18 cm. 그리고 이번에 각 A를 이등분한 선, 각 A를 이등분한 선을 만나는 점을 D라 한다. 이랬을 적에, 자, 문제가 뭔가요? 요 길이가 8이네요. 그렇다면 얘는 뭡니까? 10cm가 되겠죠? 그죠? 10. 뭐, cm 생략할게요. 10이야. 자, 그런데 구하는 게 뭡니까? AC가 뭐냐라고 묻는 거죠. AC가 뭔가요? 그것을 내가 X라 한다면 얘가 얼마냐? 그죠?
자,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은 뭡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되겠죠. 자, 15 대 x는 10 대 18이다. 이렇게 되겠죠. 요거 대 요거. 되나요? 요를 곱하면 10x가 되고요. 그죠? 자, 15 곱하기 8은 120이죠? 그래서 x는 15로 나누면 12, 단위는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3-1번. 자, 답은 12cm다. X는요. 그랬고요. 자, 또 넘어갈까요? 3-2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3-2번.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요. 자, 이런 삼각형이 있어요. 자, ABC 삼각형이 있어요. 근데요, 요 길이가 10cm고요. 요 길이가 5cm야. cm 붙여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각을 이등분했대. 각을 이등분해. 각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을 D라 할게요. 자, 그럴 때 지금 주어진 게 뭐냐면요. 삼각형 ADC의 넓이가, 얘 넓이가 얼마냐면 12cm 제곱이래요. 다시 말해서 ADC 얘가 10이라는 소리죠. cm 제곱. 자, 이 넓이는 얼마인지 모르는데 그 넓이를 제가 X를 할게요. 자, 근데 여러분 보시면요. 각 A의 이등분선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죠. 그죠? 즉, 10대 5라는 소리죠. 10대 5는 얼마입니까? 5로 나누면 2대 1이라는 소리죠. 그죠? 얘랑 얘랑 비가 얼마야? 2대 1이라는 소리죠. 2대 1이다. 자, 그러면 넓이 비고 이것의 넓이와 이것의 넓이 비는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이 동일하기 때문에 높이는 똑같아요. 높이는 어떻게 됩니까? 높이는 똑같거든요. 그럼 뭐죠? 꼭점이 동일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밑변의 비가 바로 넓이의 비죠. 그죠? 그러면 이 넓이 x가 이 넓이 12에 몇 배입니까? 2배가 되겠죠. 그죠? 밑변이 2배니까. 2배가 되겠다. 그러면 요를 곱하고 요를 곱하면 x는 24. 자, 단위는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 넓이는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답은 얼마다? 24가 되겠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생각보다 쉽죠? 그죠? 이렇게. 자, 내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우리가 다뤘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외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ABC가 이렇게 했어요. 자, 이것을 색칠을 좀 할게요. 여러분, 삼각형 ABC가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삼각형 ABC가.
자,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야. 그런데 요 삼각형의 각 A의 이등분선, 자, 각 A의 외곽 이등분선, 이 외곽이죠, 그죠? 외곽의 이등분선을 꺼볼게요. 자, 각 외곽 이등분선, 각을 이등분하는 거 꺼볼게요. 자, 껐어요. 그리고 연장선, BC의 연장선을 끌게요. BC의 연장선을 끌 거예요. 만나는 점이 바로 뭡니까? 얘가 바로 외곽을 이등분한 선이죠, 그죠? 자, 외곽의 이등분선 성질은 어떻게 되냐? 자, 볼게요. 요게 6cm고요. 요게 4cm고요. 자, 그리고 주어진 게 요게 3이고요. 구하는 게 뭡니까, 지금요? 얘는 CD를 구하는 거예요. X라 할게요. 얘가 X죠, 그죠? 이 X 구하는 거예요. 자, 외곽의 이등분선의 성질은 뭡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죠, 그죠? 알겠습니까? 외곽 이등분선. 그러면 먼저 6대 4는 어떻게? 이거. 요게 X니까 3 더하기 X가 이게 되겠죠, 그죠? 3 더하기 X. 자, 가로 씌울게요. 대 얼마? 요거. 이거 대 이거. 그죠? X. 그죠? 이거죠. 자, 그럼 내가 내항끼리 외항끼리 곱할게요. 자, 내항끼리 곱하면, 자, 가로 잊지 마세요. X 더하기 3. 6x. 자, 이렇게 내항끼리 4x 플러스 12는 2x. 자, 동위항끼리 모을게요. 이쪽으로 4x 옮기면 6x 빼기 4x는 2x고 얘는 12가 되죠. X는 얼마다? 6cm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얼마다? 6cm다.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 바꾸기 4-1번이에요. 자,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자, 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 15cm. 요 길이가 얼마? 9cm. 요 길이가 8cm. 자, 요런 삼각형 A, B, C가 있다. 여기서 각 A의 이등분선, 자, 각 A의 외곽에, 이 외곽이죠. 이 외곽의 이등분선. 자, 외곽의 이등분선 그립니다. 각 이등분선. 이 BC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D라 한다면, 요거 D로 했죠, 그죠? 이렇게 된다면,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지금 구하는 건 뭐냐면, BD 길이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BD가 얼마냐. 그것을 제가, X라 할게요. 자, 이것을 제가 X라 할게요.
이거 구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요. 요게 x니까 요건 얼마가 되죠? 요거는요. X 빼기 8이 돼야, 그죠? 요거 더하기 요것이 날라가서 x가 되겠죠. 그죠? 그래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의 각 A의 외각의 이등분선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적어볼까요? 어떻게 해요? 15 대 9는 15 대 9는 이거 대 x 대, 자, 가로 씁니다. x-8이다. 자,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할 거예요. 그죠? 물론 얘 약분해서 어떻게 해요? 3으로 약분하면 뭡니까? 5 대 3이죠. 그죠? 이걸로 해도 돼요. 뭐 이렇게 해도 답이 똑같이 나오고요. 이렇게 얘 미리 약분해서, 그죠? 우리가요, 2 대 4는 1 대 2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죠? 그래서 3으로 나눠서 이렇게 해서 얘는 x 빼기 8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3x 5에 x-8. 자, 전개합니다. 3x는 이렇게 하면 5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0. 자, 요거 이항할게요. 동량끼리 모으면 5x 빼기 3x. 자, 얘는 이항하면요, 40. 그래서 2x가 40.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x는 얼마다? 20cm다 하는 거죠. 20cm다. 그래서 얘는 20cm가 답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2번을 보겠습니다. 자, 4-2번. 자, 4-2번. 자, 그림에서 삼각형 ABC가 있는데요. 아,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삼각형이 여러분들이 오른쪽에만 있는 걸 봤는데 좀 왼쪽에 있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삼각형이 있어요. 여기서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다. 자, 이 삼각형이에요. 각 A의 외각 연장하면요. 요게 바로 외각이죠. 그죠? 여기 외각이에요. 외각의 이등분선. 자, 외각의 이등분선. 자, 각이 이렇게 되나요? 이 정도 되겠네요. 이등분선. 외각의 이등분선. 이등분선에 연장선을 꺼서, BC 연장선을 꺼서 만나는 점을, 그죠? 자, 이제 오른쪽에 있던 게 왼쪽으로 옮긴 것뿐이지 똑같은 거예요. 완전 똑같은 겁니다. 연장선을 꺼서 만나는 점을 D라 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각 이거예요. 자, 그랬을 때 얘게 주어진 게 얼마냐면 8이고요. 얘가 주어진 게 6이고요. 얘가 주어진 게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요. 요 넓이가 지금 주어진 게요. 삼각형 ADB가 얼마냐? 30cm 제곱이다.
ADB 얘가 30cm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요, 여러분 보시면요, 지금 요 삼각형에서요, 각 A의 외곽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요 점의 성질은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대 이거는 어떻게 되죠? 이거 대 이거였죠. 그죠? 맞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는 보시면 얘 넓이가 이것일 때 요 넓이를 지금 구하는 소리거든요. 그죠? 그렇죠? 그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쌤이요, 요걸 X를 할게요. X를 할게요. 자, X를 한다면 지금 요거 주어진 게 얼마입니까? 12cm로 주어졌거든요. 요거 12cm. 자, 이 X를 구해볼게요. 자, 어떻게 된다고 얘는요? 이거 대 이거는, 자, 이거, 자, 거꾸로지만 잘 보세요. 이게 오른쪽으로 오고 얘가 왼쪽으로 온 것 뿐이에요. 8대 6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거요. 그죠? 이거 대 이거죠. 그죠? 얘는 뭡니까? 얘가 10이고 얘를 X로 두면 얘가 얼마입니까? X 더하기 12가 되겠죠. 자, 바로 씌울게요. 예, 요거 12가 되겠죠. 자, X를 먼저 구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요. 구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같죠? 그죠? 그러면 얘는 6x 플러스 12는 8 곱하기 12. 그러면 x 더하기 12는 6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자, 6으로 나눌까요? 8 곱하기 12. 6으로 나누면 2가 되고요. 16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12가 16이잖아요. 그죠? 맞죠? 그럼 x는 얼마입니까? 4cm가 돼요. 그래서 얘가 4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나왔어요. 이제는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 뭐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30일 때 요 삼각형의 넓이를 제가 뭐라 할까요? Y라 할까요? Y라 할게요. 자, 그러면 꼭지점이 동일하잖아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꼭지점이 동일하죠. 그죠? 꼭지점이 동일하기 때문에 높이는 똑같아요. 뭐만 다르죠? 밑변에 비례하겠죠. 넓이는요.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에 비례해요. 그러면 얘 넓이가 30이고 얘 넓이를 모른다 하면 밑변의 비가 되죠. 얘는 12대 얼마요? 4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뭐죠? 선생님 얘 4로 나누면 안 될까요? 3대 1이잖아요. 그죠? 맞죠? 3대 1로 계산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요렇게 곱하면 3y.
6을 해보면 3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 y는 얼마니까? 10, 단위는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12y는 이렇게 해서 120이다 해서 우리가 y는 그냥 바로 10cm 제곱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계산을 자, 간단한 정수비로 만드는 게 좀 편하겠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아하, 꼭지점이 동일할 때는 높이가 동일하니까 밑변의 비가 바로 넓이의 비가 된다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